안녕하세요, 하나아트입니다. 오늘은 레진을 이용하여서 열쇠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진 용액은 주제랑 경화제가 따로따로 있는 것도 있고요. 주제랑 경화제가 하나로 합쳐져서 하나의 용액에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편리하게 주제랑 경화제가 하나로 합쳐진 이 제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해볼까요? 시작! 자, 여러분, 오늘은 달과 별, 그리고 열쇠까지 하나로 합쳐진 레진 프레임이어서 조금 더 특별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